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2장 18절부터 22절까지 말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제목 한번 볼까요? 시작. 참된 경건. 할렐루야. 신앙생활하면서 참된 경건이 우리 모두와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은 에세네파입니다. 사막에 들어가서 경건 생활을 하고, 그리고 요한이 그렇게 했죠. 이 에세네파 중에서 요한이 나와서 요단강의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에세네파의 엄한 규율을 따라서 제자들을 길러내었습니다. 그들은 금식을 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금식하고 있습니다. 금식하는 게 나쁩니까? 예. 금식기도는 대단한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일주일 금식을 하면 육체의 질병이 치료받고, 2주간을 금식하면 마음의 질병이 치료받고, 3주를 금식하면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이른다. 김진홍 목사님이 말씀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봐서. 근데 금식 기도를 하면 묘한 특징이 있습니다. 3일을 게 좀 어려워요. 어려운데 3일을 지나면 몸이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금식 기도하는 동안에는 오히려 기도를 많이 못하는 수가 생겨요. 기력이 너무 없어서. 내 기력이 빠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히 채워집니다. 근데 내 힘이 빠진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가 이렇게 채워져요. 그리고는 금식 끝나고 난데 보호식 하는데 정말 깊은 기도의 세계가 펼쳐지게 돼요. 어쨌든 금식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있는 큰 축복의 역사입니다. 근데 이 금식 기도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하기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뭐하지 않습니까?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 그 제자 훈련 가운데서 금식의 시간을 가지고 그렇게 강제적으로 그냥 육체에 먹는 것을 그냥 끊어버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데, 당신은 제자를 어떻게 길러내길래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은 너무 귀한 은혜입니다. 근데 이 금식하는 것이 무엇에 이르러야 합니까? 참된 경건은 무엇입니까? 참된 경건은 우리 금식뿐 아니라 찬양을 많이 한다든지, 그리고 말씀을 묵상한다든지, 성경을 많이 읽는다든지, 그런 또 종교적인 의식을 많이 치른다든지 뭐 좋습니다. 근데 그거 뭐 하려고 하는 겁니까? 네, 뭐 하려고 하는 겁니까? 주님은 말합니다. 혼인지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뭐 할 수 있느냐? 금식할 수 있겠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뭐 할 수 없다? 금식할 수 없다. 오리무중 같은 얘기를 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종교적인 어떤 그 금식의 시간을 가지고 시간을 따로 떼서 금욕적인 생활을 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왜 갑니까? 주님과 함께 하려고요. 주님과 교통하려고요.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 안에 있으려고요. 할렐루야. 그걸 위해서 종교적인 걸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기도의 세계나 그런 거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자꾸 뭐가 생기느냐. 그것을 기도 시간을 지키는 것을 과업으로 알아요. 하루에 3시간 기도해야지. 좋은 결단입니다. 근데 1시간을 기도해야지. 새벽 기도 끝나고 난 꼭 몇 시까지 할 거야. 이런 거 너무 좋은 결단이에요. 근데 그것이 그 종교적인 결단하고 그것을 지켜내는 것이 마치 자신의 목표, 그 자체를 즐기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과시합니다. 내가 이래봬도 성경을 100독했다. 내가 40일 금식을 얼마나 했는데, 이런 것들로 자신을 과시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거 왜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려고요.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하려고요. 신랑을 만나려고요. 신랑을 만나서 신부의 즐거움을 누리려고요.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서 주님과 교통하는 기쁨과 감사를 누리려고요. 그리고는 그분을 주인으로 삼고 내 인생을 그분과 함께 살아내는 것입니다. 기도 생활이라고 하는 것, 경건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예수님과 함께, 할렐루야, 네, 함께.
라면 중에 제일 맛있는 라면이 뭡니까? 주와 함께 라면. <laughs> 주님과 함께하는 것요. 그것이 참된 경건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사람마다 성향이라는 게 있어요. 성향이라는 게 있어서 목회자들도 그렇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정치하고 이런 목사님 말고요. 그냥 목회 일념에 그냥 목회를 잘하겠다 마음을 먹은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은 말씀의 세계로 확 빨려 들어갑니다. 앉으면 성경책을 쭉 읽는데 그냥 막 시간이 얼마나 간지 모르게 그냥 성경책을 늘 읽는 게 그냥 버릇이에요. 그냥 유학자들이 옛날에 선비들이 사서삼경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그냥 논어 맹자 또 읽고 또 읽고 다 읽을 거잖아요. 몇백 번을 그렇게 읽듯이 목회자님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계속 그런 속에서 경건의 세계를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보따리 사들고 기도원에 갑니다. 40일 금식하고 산에 올라가서 절회하고 고함을 질러가지고 그분들은 주로 목소리가 개구리 소리가 나와야 그냥 경건한 사람, 할렐루야! 이 소리가 나와야 돼. 이 소리가 나와야 경건한 사람이고 그것으로 근데 그 깊이 그런 경건 생활하고 기도 생활하고 말씀 앞에 살아가고 성경 공부를 하고 그거 자체를 즐겨서는 곤란한 문제입니다. 신앙의 결국은 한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 신앙의 결국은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중세 시대에는 종교가 사람을 다스리는 종교가 중심인 사회였습니다. 종교가 중심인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저마다 종교적이려고 애를 썼어요. 복음을 전하기가 대단히 쉬웠습니다. 종교심이 너무 강해서. 근데 산업화가 되고 근대화가 되고 인본주의가 이렇게 발달해 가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 종교심이 없어졌습니다. 교회 밖의 사람들은 종교심이 없고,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신앙생활이 어떤 패턴이 되어버렸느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요. 자기 스타일 따라 예수 믿어요. 그래서 찬양이 좋아서 교회 오는 분들 있어요. 구룡포 있을 때 예배 전 찬양을 반주자도 없었습니다. 반주기를 가지고서 찬양 예배를 드리는데 주일날 예배 전 30분 찬양하고 오후 예배 전에 30분 찬양하고 수요일날 30분 찬양하고 찬양이 뜨거운 교회, 그냥 반주기 틀어놓고 목이 터져라 찬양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 구룡포에 그 어촌에 그렇게 많이 못 배우신 분들도 찬양 가사에는 그렇게 마음이 와닿는가 봐요. 그래서 그 교회를 등록을 하는데 찬양이 좋아서 등록하신 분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좀 많이 컸지요. 그런데 그분들을 가만히 분석을 해보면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면은, 죄송합니다만은 지나온 교회니까 찬양이 좋을 뿐이에요. 그보다 더 깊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더 깊이는 뭡니까? 예수님과 사귀는 거예요. 할렐루야. 찬양하다가 예수님과 사귀는 거예요. 어떤 분은 기도가 좋은 분이 있습니다. 그냥 기도하면 눈물 나고, 기도하면 마음을 만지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너무 귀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 기도 자체가 과업인 분이 있어요. 하루에 8시간 기도하는 분 전 많이 알아요. 8시간 기도하고 3시간을 기도하고 작정 기도하는 것을 0시에 꼭 기도해야 되고 꼭 0시에 일어나서 기도해야 되고 너무 좋았습니다. 본인의 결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것은 너무 귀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주님과의 사귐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그것은 그런 하나님과의 사귐에 나가는 여정의 과정에 불과한 거예요. 주님과의 깊은 사귐 속에서 기도하고, 주님과의 사귐 속에서 찬양하고, 주님과의 사귐 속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 내남의 전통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는요, 그렇게 사귐으로 끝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신비주의입니다. 주님과의 사귐이 좋아서 그 사귐 속에서 그냥 꿈나라를 헤매는 분이 계셔요. 그럼 신비주의예요. 우리 찬송 하나 불러볼까요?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시네. 아멘. 여러분, 주님과의 사귐 가지고서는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은데 거기에 그분이 내 인생의 주관자가 돼서 그분의 주관하심 앞에 겸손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동역하는 것, 그것이 참된 경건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우리 내남제일교회 안에 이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을 만들어가고, 교회 안에 이런 전통이 과거에 있었는데 끊어진 것이 있으면 다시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안에서 그리스도가 주인되고 주님과 사귀고 마음과 삶의 자리 안에 괴로움을 주님 앞에 토해놓을 때 주님이 내 마음을 받아주시고 안아주시고 끌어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그것이 참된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혼인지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금식할 수 있느냐?
주님과 함께 있는 동안에는 주님과 사귀는 것이 경건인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누리는 것이 경건인 것입니다. 주님이 내 손잡아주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경건인 것입니다. 주님이 내 마음 만지시는 은총 속에 마음을 토해놓는 것이 경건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는요, 때로는 마치 신앙의 여정 안에서는 신랑을 잃어버릴 빼앗기는 때와 같은 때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주님이 전혀 안 계신 것과 같고, 주님이 어디 계신지, 내 마음의 믿음이 어디 간지 하나도 없고 그냥 온 세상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은 허무함을 느낄 때도 있고요. 낭망을 느낄 때도 있고, 때로는 죄에 넘어져서 그냥 쩌들어져서 좌절할 때도 있고요. 그런데요, 그때는 뭐 해야 됩니까? 종교적인 액션을 취해야 됩니다. 뭘로 돌아와야 됩니까? 그때는 종교성을 가지십시오. 그때는 하나님 앞에 금식도 하고요. 그냥 은혜를 회복할 때까지 성경을 그냥 죽자죽자 그냥 읽고, 그냥 말씀을 적용하고 뭐 하고 그냥 복잡한 생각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읽으면서 이 말씀 속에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길 간절히 사모하면서 금식도 하고 성경도 읽고, 때로는 그런 것도 다 힘들면은 찬송 한 소절 펴놓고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에이구 나는 왜 이렇게 근심이 많아요 하면서 땅바닥을 쳐가면서 찬송 한 소절 붙들고서 그냥 찬양하면서 찬양하면서 종교적인 액션을 취하는 겁니다. 그 종교적인 액션을 취하다 보면요, 그 마음이 이렇게 어느 순간에 이러다 보면 주님이 내 마음에 똑똑 두드리십니다. 똑똑 두드리실 때 그때 마음은 쫙 열면 그분은 내 안에 계시고 나는 그분 안에 있고 주님과의 사귐이 시작돼요. 사귐이 시작되는데 그때 조심해야 됩니다. 사귐이 시작될 때 주님이 독한 말을 한마디씩 할 때 있습니다. 이거 회개해라. 사귐이 깊어지려고 하는데 이거 회개해라. 이럴 때도 있고요. 너 그때 그 사람하고 풀어라. 이럴 때도 있습니다. 그때 그 주님의 명령 앞에 그분이 내 인생의 누구시다? 주인이시잖아요. 주인이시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럴 때 믿음에는 여러분 기도의 세계에 막 그냥 꿈 날아가듯이 그냥 영의 세계로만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기도의 세계에서 받은 은혜들이 이 땅 가운데 풀어져야 되는 겁니다. 인천교회 표현이 너무 좋아합니다. 하늘을 땅에 심는 교회. 하늘의 그 영광이 이 땅에 심겨져서 이 내 남 땅에 심겨져서, 우리 가정에 심겨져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안에 심겨져서 내가 살아가는 그 땅을 하나님 나라로 만드는 것. 할렐루야. 이 교회 전체적으로 크게 하면 교회 공동체가 한 일이지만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의 가정 안에서 하늘을 땅에 심어내는 은혜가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된 경건에는 그렇게 나가는 겁니다. 여기에 종교적인 어떤 액션이나 이런 것이 필요하지만 종교적인 액션에 잠겨서는 그것에 자기 과시가 되고 자기 업이 되어버리면 곤란한 문제예요. 바리새인들은요, 금식을 하면서 그것이 자기의 의가 되었어요. 난 이런 금식을 한다. 일회에 한 번씩 금식을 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하니. 이러면 기도가 죄입니다. 그건요. 네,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주여 나는 이렇습니다. 난 이런 부족함도 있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런 감사한 거 있잖아요. 감사한 건 주여 지난 날 지나고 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돌릴 때 우리는 감사하는 자는요, 감사할 때 겸손한 한 피조물로 돌아서는 은혜가 있습니다. 회개하는 사람은 지나간 죄에 대해서 탁 끊어지고 새 인생을 사는 은혜가 주어집니다. 마음의 상처를 하나님 앞에 토해놓은 사람은요, 과거의 상처에 매여서 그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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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 안 하고 살 수 있습니다. 새 인생을 사는 은혜가 주어져요. 그리고 그 은혜 아래 주님과 사귀는 것. 사귀는. 그리고는요, 사귐받은 그 은혜 아래서 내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시고 내 인생을 주관하신 이가 주님이시니까 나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있고 싶지만은 험한 세상 오늘도 내가 주 맡겨진 삶의 자리 안에서 주님의 은혜 아래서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생을 사는 것, 그것이 참된 경건입니다. 우리 안에 이 경건의 전통을 교회 안에 회복하고 이 안에서 교회를 일으켜 세워가고 교회 모든 성도들을 이 전통 안에서 그들의 믿음을 새롭게 세워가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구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경건이 무엇인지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교만함은, 부족한 종의 교만함은 늘 얼마나 작게 이루고도 다 이룬 것처럼, 아버지는 조금 기도하고도 참 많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를 과시하고 싶고 우리를 드러내고 싶은 어리석음을 너무 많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 새벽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예수님과의 깊은 사귐이 우리 안에 풀어지게 인도하여 주시고 아픔도 슬픔도 기쁨도 감사도 주님과 함께 나누면서 새 인생을 나아가는 아름다운 여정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자리자리마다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옵소서. 우리 내남 성도들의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옵소서. 가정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삶의 자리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연약한 육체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회복시키고 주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 안에, 가정 안에, 자녀 손들 안에 온전히 풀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